안녕하세요. 백년만년 건강라이프입니다. 아침 뭐 드실지 망설이셨다면 오늘로 끝내요. 단 4가지 5분 아침 공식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단백질입니다. 아침에 단백질을 챙기면 포만감이 오래가고 근력 유지에 도움됩니다. 계란, 그릭요거트, 두유, 코티지치즈, 참치에서 하나를 고르세요. 가능하면 단백질은 20g 안팎을 목표로 하세요. 둘째, 식이섬유입니다. 식이섬유는 혈당 변동을 완만하게 돕고 장 건강에 좋습니다. 오트, 통곡빵, 과일, 견과, 치아씨드에서 하나를 더하세요. 셋째, 칼슘입니다. 칼슘은 뼈와 근육 기능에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우유, 강화 두유, 요거트, 치즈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주세요. 넷째, 수분입니다. 하루를 시작할 때 따뜻한 물이나 보리차 한 컵으로 몸을 깨워주세요. 이제 5분 안에 가능한 예시 메뉴를 드립니다. 메뉴 하나, 그릭요거트 볼입니다. 그릭 요거트에 베리 한 줌, 호두 몇 알, 치아씨드 한 작은 술을 얹어주세요. 필요하면 꿀은 소량만, 없애도 충분히 맛있습니다. 메뉴 둘, 머그 오믈렛입니다. 머그컵에 달걀 2개와 우유 2큰술을 풀어주세요. 잘게 썬 시금치와 토마토를 넣고 전자레인지로 90초에서 120초. 부풀어 오르면 완성입니다. 메뉴 셋, 오트 컵입니다. 오트 4스푼에 우유나 두유를 붓고 전자레인지로 1분에서 2분 데웁니다. 그릭요거트 한 스푼을 올려 단백질을 보강하세요. 가능하면 이런 조합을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단백질 하나, 식이섬유 하나, 칼슘 하나, 그리고 따뜻한 물 한 컵입니다. 4칸에서 하나씩 고르면 메뉴가 자동으로 완성됩니다. 상황별로 간단히 조정하는 팁도 드릴게요. 혈당이 걱정되면 단맛은 줄이고 과일은 한 줌만 드세요. 가공 시럽과 달콤한 요거트 대신 무가당을 선택하세요. 혈압이 걱정되면 나트륨을 줄이는 게 핵심입니다. 가공 치즈와 햄은 최소화하고 저염 간장이나 허브를 활용하세요. 치아나 삼킴이 불편하시면 부드러운 식감으로 준비하세요. 두유 스무디, 연두부, 오트죽처럼 쉽게 넘길 수 있는 메뉴가 좋습니다. 우유가 맞지 않으면 락토프리 우유나 칼슘 강화 두유로 바꾸세요. 같은 원칙을 유지하면 영양 밸런스는 그대로입니다. 마지막으로 실행 팁을 드립니다. 전날 밤에 견과와 베리를 소분해두면 아침 1분이 단축됩니다. 오트와 치아씨드는 밀폐 용기에 미리 섞어두면 더 편합니다.
개인 상태와 복용약에 따라 다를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필요하면 전문가와 상담하시고 본인에게 맞게 조절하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설명란에 5분 아침 공식 카드와 예시 메뉴를 첨부해 두었습니다. 내일 아침 4가지에서 하나씩 고르고 5분 안에 맛있게 시작해보세요.